안녕하십니까. 경상북도농업기술원 원예경영연구과 농업연구사 권민경입니다. 그럼 샤인머스켓 품종의 품질 저하의 원인과 맛있는 샤인머스켓 만들기 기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샤인머스켓 과실의 맛을 떨어뜨린 원인은 송이 크기와 포도알을 지나치게 크게 재배하여 한 송이 내 위와 아래의 포도알 당도 차이가 많이 나고 포도알이 속이 다 채워지지 못하고 공동이 생겨 껍질이 질겨지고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송이 크기 조절은 꽃송이 정리부터 시작됩니다. 샤인머스켓의 꽃송이 다듬기는 어깨송이의 첫 꽃이 필 때 끝부분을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윗부분을 제거합니다. 이는 알속기 노동력을 절감할 수 있으며 모양이 원통형으로 좋아지고 송이 내 포도알들이 적절하게 배치되어 상품성이 좋아집니다. 꽃송이 끝부분의 길이를 길게 남겨두면 윗부분과 아랫부분의 개화기가 차이가 나서 과실송이의 끝부분의 착립이 불량해지고 팔백 그램 이상의 큰 송이를 생산하여 당도가 떨어지므로 끝부분을 사 센티미터 초과하여 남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물컹한 식감을 개선하고 수확기를 앞당길 수 있는 무해 처리 기술은 먼저 스트렙토마이신을 개화 십 일에서 십사 일 전 이백 피피엠으로 침지 또는 살포합니다. 종자를 없애는 일 차 처리는 만개기에 지베렐린 이십오 피피엠에 포크로페눌론, 즉 풀메트를 오 피피엠을 혼합하여 적용하고, 이 차 처리는 만개 십 내지 십사 일 후 지베렐린 이십오 피피엠과 티디아주론, 즉 더크리 이 피피엠을 함께 사용하면 고품질 생산이 가능합니다. 이 방법은 일 차, 이 차 포크로페눌론, 즉 풀메트 처리에 비해 열과 발생률이 감소되어 상품성도 향상됩니다. 티디아주론만을 고농도 처리하면 포도알이 지나치게 커져 과육의 공동이 발생할 수 있으며 수확기도 늦어지고 당도를 올리기가 힘이 듭니다.
풀매트 일 차, 이 차 처리 시 송이 내에 지경이 길어져 유통 시 포도알이 떨어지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풀매트와 더크리를 혼용하여서 처리하는 이 방법은 공동 발생이 적고 포도알이 붙어있는 지경이 짧아지는 효과도 있습니다. 둘째, 이 년생 유목기부터 지속적으로 과다 착과시키면 포도송이의 당도가 떨어지고 수확기가 늦어지며 나무의 저장 양분 부족으로 빨리 노화되어 육 년생 이후에는 포도알이 비대되지 않는 등 품질이 더욱더 저하되고 수세가 급격하게 떨어져 회복이 어려워집니다. 샤인머스켓 품종은 가피색이 녹황색으로 흑색이나 적색 포도와는 달리 가피색의 변화 정도에 따른 숙기와 과실 당도의 변화를 파악하기 힘들어 과도한 착과로 인해 품질이 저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샤인머스켓 품종은 유효 적산 온도가 삼천 도씨가 넘는 만생종으로 평지에서는 과다한 착과로 인해 당도가 오르지 않고 껍질이 질겨지며 상주와 같은 중고냉지에서는 수확기가 십일월까지 지연되고 저장 양분이 축적되지 않아 동해를 입을 확률이 높아지며 내년 발화가 균일하, 균일하지 않은 등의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송이 무게를 한 송이 내 삼십오에서 오십 립으로 조절하여 송이 무게를 오백에서 칠백 그램으로 유지하고 삼백 평에 약 삼천육백 송이, 즉 이천오백 킬로그램 이하로 착과하면 구월 상순에 수확이 가능하며 당도가 높은 고품질 과실을 생산할 수 있습니다. 셋째, 토양의 물빠짐이 불량하고 질소질 비료 위주의 다비재배를 하여 포도알의 비대를 위하여 수세를 지나치게 강하게 하면 각종 생리장애가 발생하고 과실의 머스켓 향이 사라집니다. 주로 발생하는 생리장애로는 착색기 전 포도알에 흑갈색 점무늬가 발생하고 움푹 들어가는 축과 증상, 과실의 어깨 부분에 포도알이 갈변하여 피해 부위가 말라 들어가는 일소 증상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엽소 피해는 잎의 광합성 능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잎조직이 괴사하여 당도, 착색 등의 품질이 저하되고 저장 양분이 축적되지 않아 이듬해 수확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또한 생육기 동안 과실의 지경이 말라서 깨끗하게 포도알이 떨어지는 생리적 낙과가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는 나무가 도장하고 강수세, 착과량을 과도하게 많이 할 경우 더 빈번하게 발생하여 품질의 저하의 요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생리장애를 줄이기 위해서는 배수가 잘 되지 않는 진흙이나 지하수위가 높은 논토양에서는 뿌리 분포가 얕게 되어 생육이 불량하므로 객토 또는 암거, 면거 배수를 필수적으로 해야 합니다. 또한 질소질 비료 성분이 많은 계분 같은 축분, 유박 등을 과도하게 시용하지 않아 나무를 사람 같으면 비만이 되지 않게 웃자라지 않게 관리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포도 수확이 끝나면 토양을 분석하여 농사짓는 땅에 비료를 뿌리기 전에 양분이 얼마나 들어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토양의 부족 및 과잉 성분을 파악해 불균형 시비를 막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불필요한 비료를 뿌리지 않아 비용을 절감할 수 있으며 적정 시비를 통해 생산성 및 품질을 높일 수 있습니다. 넷째, 샤인머스켓 품종은 착색에 대한 부담감이 없어 추석 시즌 등 가격이 높은 시기에 적정 당도에 도달하지 않아도 조기 출하하는 경우가 많아 이로 인해 품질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착색계가 아니라 성숙에 따른 가피색의 구분이 뚜렷하지 않아 미숙한 송이와 함께 판매되는 경우가 흔합니다. 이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적숙기는 녹색과 황색의 가피색의 비율이 칠 대 삼이므로 경북농업기술원 칼라차트 삼에서 사 단계가 적당하며 굴절 당도계와 비파괴 당도계를 이용하여 송이 끝부분 당도가 십칠에서 십팔 브릭스가 되었을 때 수확하여야 합니다. 그러므로 맛있는 샤인머스켓 생산의 길은 샤인머스켓 포도 품종의 고품질 생산을 위해서 재배 기준을 설정하고 지역에 맞게 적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재배 생산 기준은 한 송이 내에 포도 알수를 삼십오 개에서 오십 개 정도로 송이 모양에 맞게 알속기로 남겨두고 포도알 무게는 십이에서 십오 그램, 포도알 폭은 이십오에서 삼십 밀리미터로 조절하여 과실 송이당 무게가 오백 그램에서 칠백 그램 정도가 되도록 목표를 설정합니다.
과실송이 최하단 부위의 당도는 십칠 브릭스 이상이 되며 수확하여 프리미엄 포도 이미지를 다져야 하겠습니다. 또한 착과량은 삼백 평당 약 삼천육백 송이 이하로 철저히 송이 관리하고 가피갈변 증상이 발생이 십 퍼센트 이하가 되어야 상등품 기준에 적합하므로 과실봉지를 수확 전 개봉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러한 재배 기준을 준수함으로써 고품질의 샤인머스켓 포도를 생산하고 소비자들의 신뢰를 회복하면 가격 하락 방지 및 수출 경쟁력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올해는 맛있는 샤인머스켓을 생산하여 소비자가 다시 찾을 수 있도록 하여야만 옛 명성을 찾을 수 있습니다. 샤인머스켓 고품질 생산 기술에 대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경상북도 농업기술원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